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에, 하나, 둘, 셋, 이렇게 나와요. 되십니까? 되세요? 음악 나가볼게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이 절만. 자, 참, 참, 참. 그 다음에 들, 여, 는, 구원의 큰 종소리, 에, 에, 에. 복음을 전파하려면
가깝게 이.
희생을 각오하는 냐. 구원은 성도들의 것, 진리로 거두리로 다. 되나요? 네? 다시 한번 이 절, 이 절 다시 한번. 자, 참, 참, 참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, 에, 에, 에. 복음을 전파하려면 희생을 각오하느냐. 구원은 성도들의 것, 진리로 거두리로 다. 아, 아. 네, 이거예요.